수열의 합이랑요. 자, 일반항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죠. 자, 일반항 AN, 수열의 합 SN. 그러니까 AN과 SN의 관계를 알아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적어놓고 가볼까요? AN하고요, SN하고의 관계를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자, 한번 볼게요. SN을 우리가 나타낼 때에 자, 첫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렇게 해서 N항까지 다 합치면 SN이잖아요. 이 중에서 자, 이 AN-1항까지를 합친 거, 그쵸? 자, 다시 나타내보면 이까지를 다 합친 거요. 자, 이것을 다 나타내보면 자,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S의 n-1항까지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까지를 합친 것을 S의 n-1항요. 자, 그렇다면 SN에서 얘를 뺀 것이요, AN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이 나왔습니다. SN에서 SN-를 빼면은요, AN이 나왔다. 너무나 당연한데, 이런 계산된 이 글자들이요, 아마 익숙하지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씩 익숙해 가보도록 하죠. N항까지 합친 것에서 n-1항까지를 뺀 것이 AN이다 라는 이야기인 것이지요. 자, 얘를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걸 식으로 나타내려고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일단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주어져 있는 SN이 있습니다. 거기서 A5항을 찾고자 합니다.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S의 5라는 것을 이렇게 적어볼까요? 25 더하기 15, 그래서 40이라고요. 이 뭔 말입니까? 이것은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그리고 A4 그리고 어디까지 더한 겁니까? A5항까지를 더한 거 맞잖아요. 자, 그까지 결과가 전부 다가요, 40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군요. 자, 그런데 우리가요, 자, 이 식으로 말미암아 하나 더 찾아 넣어 볼게요. S4라는 걸 찾아 넣어 볼까요? 16 플러스 12라고 해서 28이라는 숫자를요, 찾아봤습니다. 이 숫자들 사이에는 무슨 관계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 A1에서 A4까지를 요까지를 다 계산하면요, 이게 뭐라고요? 이게 바로 28이라고요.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만큼은 얼마겠습니까? 그쵸? 12가 되겠죠? 정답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자, 여기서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러면 A5라는 것을 찾아라 라고 하면 이렇게 쓰면 된다고요. S5에서부터 S4를 빼면 된다고요. 자, S5를 찾아놓은 것이 40이었는데 S4를 찾아놓은 게 28이었는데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12라는 값을 찾을 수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해가 됩니까? 자, 다시 한번 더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AN이라는 것을 SN에서 SN-1을 빼기 했다라고 볼 수 있고, 요 N에다가 1은 넣을 수 없잖아요. 1을 넣으면요, S0이라는 건 정의가 안 돼 있습니다. 0번째 항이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식을 적을 때 이러한 형태가 있으면 N이 2보다는 크다인 것에 대해서만 넣어야 되죠. 자, 다시 말해서 A5라는 것에 대해서는 S5 빼기 S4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요. 근데 A1이라는 것은 S1 빼기 S0 이런 표현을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표현 쓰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자, 대신에 그러면요, 첫째 항이나 첫째 항까지 합한 거나 똑같죠? 그럼 n이 1이다 할 때는요, 그쵸? 요 표현을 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한번 적어놓고 갈게요. 자, n이요, 1이다 일 때는요, 어떻게 해요? 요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n이 1이다 할 때는 요 식을 따르는 것이고, n이 2 이상일 때는 요 식을 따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건 지워놔도 되겠죠? 자, 그럼 이 식을 바탕으로 일반적으로 an을 한번 찾아보려고 할게요. 자, 그러면 an을 찾고자 한다면, 이거 색깔을 파란색으로 쓸래요. an을 찾고자 한다면 sn 빼기 sn-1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군요. 자, 그러면 아이고야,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합니까? 제곱에다가 3n 해야 되는 거네요. 자, 이렇게 빼기요. n-1의 제곱요. 마이너스 3의 n-1요. 그리고 빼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계산이 너무 복잡한데요. 자, 나 암산을 할래요. 2n에다가 더하기 2가 되는군요. 자, n이 2 이상. 암산했을까요? 내가 보고 했을까요? 암산했습니다. 뭔가 규칙이 있나 보네요. 어쨌거나 이렇게 계산하면 된대거든요. 자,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일단 답을 써놓고서 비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답을 이렇게 쓰면요, 안 됩니다. AN을 쓰려는데 n이 2항부터 성립하는 거잖아요. 그럼 A1 항은 어떻게 됩니까? 그쵸? A1 항은요, S1에서 찾아놓고 가야 됐었죠? 그래서 6이라고 적어놓고 AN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해요? 2n에 플러스 2라고요. 자, 2n에 플러스 2라고 하되 n은요, 2 이상이다. 이렇게 단서를 달아서 이렇게 다 적어주면, 전부 다 이렇게 싹 다 적어주면 이것이 정답이다 라고 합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다가 n에 1을 넣으면 이거하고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이거 한 대 묶어서 an을 이것만 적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고요. 첫째 항은 6이라고 명시해놓고 2 이상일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뭔가 공식이 있나 보네요. 공식이 있어요. SN이라는 것이 이렇게 2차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말은요. 이것은 분명히 등차 수열의 합이다라는 뜻입니다. 등차 수열의 공식을 머리에서 한번 상기해보면 뭔가가 떠오를 텐데요. 안 떠오를 수도 있고요. 말이에요. 그쵸? 이렇게 한번 가봅니다. n에다가요, 2a 그리고 플러스 n-1d라고 했던 거 공식 반드시 외워달라고 했었죠. 자, 요것이 누구에 관한 2차식이냐면 n에 관하여 자세히 보세요. n에 관하여 2차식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차 방정식인 겁니다. 전개를 다 해보면요. 그래서 n에 관한 2차식으로 나와 있으면 등차 수열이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 여기에는요, n에 대한 2차항도 있고 1차항도 있는데 상수항이 없습니다. 맨 끝에 n으로 묶여졌기 때문에 자, 요 형태는요, 형태만 잡아볼게요. 요 안에가 AN 플러스 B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n이 어딘지 또 살펴보세요. 여기가 n이 있고 여기 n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상수항이 없는 거예요. 분배를 해보세요. 분배를 해보면 자, 그쵸? 상수항이 없는 구조인 거 알겠죠? 자, a를 적고 n 제곱에 더하기 bn 이런 구조예요. 자, 요 뒤에요. c라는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 없다고요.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지워놓을게요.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수항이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조금 아까에 여기서 이렇게 다르게 생겼던 경우가 있었죠. 자, 여기다 1을 넣으면 안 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죠? 이유가요, 이 상수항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건 좀 이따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설명할게요. 어쨌거나 여기서 이렇게 2차식으로 나왔다라고 한다면 일반항이 공식이 있다는 이야기네요. 이 공식이 나왔답니다. 2를요 P에다 곱해주고요. 그리고 Q에서 P를 빼주면은 된다네요. 이런 공식이 있답니다. 증명해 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쓰는지. 자, 2를요 앞으로 가져왔고요. 3에서 앞에 있는 계수 1인 거 있죠? 1을 빼서 2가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 된다는 이야기네요. 자, 그러면요, 요거 한번 가볼게요. 자, 요 위에 거 이거는 지워놔도 되겠죠, 이제요? 자, 이건 지워놓겠습니다. 아, 지워놓지 말게요. 아직은 좀 밑에서 좀 더 쓸 것 같습니다. 요거를 삭삭삭삭삭 움직여서 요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요렇게 조금 작게 해놓을게요. 요렇게 관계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잠깐 옮겨놔 볼까요? 요렇게 옮겨보겠습니다. 이쁘죠? 자, 이제 그러면 자, 이 과정이 나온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AN이라는 걸 어떻게 쓴다고 했었습니까? 자, 이것을 SN에서 빼기 SN-1 쓴다 그랬잖아요. 자, 그것을 쭉 풀어서 한번 적어 볼 테니까요. 좀 길게 나올지도 모릅니다. P에다가 N제곱에 더하기 Q에 N 됐고요. 플러스 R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P에다가요, N제곱 마이너스 2N. 아, 이렇게 쓰면 또 헷갈리나요? 한 과정 더 가져가 볼게요. 자, Q에다가요, n-1 썼고요. 마이너스 R, 이까지 쓰면 이해되겠죠? 자, 이것을 쭉 풀어서 한번 적어볼게요. P의 n제곱에다가 Q의 n 플러스 R이 되었고, 마이너스 P에, 자, 괄호 안에다가요, n제곱 2n에다가 더하기 1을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qn 되고 플러스 q를 적었고요. 마이너스 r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없어지는 거 먼저 삭제할게요. 이렇게 없어졌군요. 아, 요 안에 거하고 이거하고 없어진 거 알겠습니까? 한번 자세히 보세요. 요거 하고요. P와 요거는 곱한 것이 없어졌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서 이것을 천천히 한번 적어볼게요. 2pn 마이너스 p가 남았고 q가 살아남았습니다. 어이구, 잘 살아남았네요. 자, 그러면 이것을 정리한 것이 바로 이 식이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이쪽에서요.
2를요, 자, 요 앞으로 가져온 겁니다. 2를요, 요 앞으로 가져온 거예요. 자, 그리고 3에서 요 앞에 1을 뺀 겁니다. 자, 볼게요. 자, 2하고 P를 곱해가지고 여기다 적은 거예요. 2P를 적은 거고요. 여기는요, Q에서부터 P를 빼가지고 적은 겁니다. 자, 그것을 외우고 있으면 이런 계산을 할 때마다 안 해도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예를 하나 더 볼게요. 자, SN이 이렇게 되었다면, AN이요. 어떻게 됩니까? 똑같아졌죠. 그죠? 왜냐하면 똑같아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AN을요, 똑같이 SN에서 SN-1을 뺄 때에, 자, 여기서 지금 보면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같이 없어져 버립니다. 맞죠? 그죠? 없어져 버린 다음 여기서 계산해도 똑같이 아예 원래부터 없었으니까요. 이 계산 결과와 정확하게 똑같겠죠? 자, 물론 우리가 조금 전에 공식에서 다룬 것처럼 봐도 괜찮겠습니다만 이렇게 말이에요. 자, 그래서 n이 2 이상이라고 본 거죠. 자, 근데 요 위에와 이 아래 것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것은 첫째 항도 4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볼까요? 4라는 건 n에 1을 넣었다는 얘기인데 넣으면 안 된다 그랬었죠. 원래는요. 1을 넣어볼게요. 자, 어디다 넣어보냐면 여기다 넣어볼게요. S1하고 같다고 했는데 그것이요, 정확하게 4입니다. 여기에 1을 넣어도 4가 나오고 여기에 넣어도 1을 넣어도 4가 나오죠. 자, 이 경우는 그러면요, 답을 쓸 때 어떻게 써야 됩니까? 답을 쓸 때 AN은요, 2n 플러스 2 이렇게 적어 놓고요. n은 그냥 자연수 전부 다 이렇게만 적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요 위에 것처럼요, 이렇게 A1을 명시적으로 따로 안 적어도 돼요. 왜 그러냐면 상수항이 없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요, 상수항이 없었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한 공식이 상수항이 없었기 때문에 원래부터요, 상수항이 없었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등차 수열의 합공식에 의해서 나온 결과거든요. 그래서 상수항이 없게 되었던 원래 공식과 일치하지요. 그죠? 그래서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확인을 더 해보는 것도 괜찮겠죠? S1을 한번 끄집어 봐서 생각할게요. 자, A1이라는 것을 이걸 빨간색으로 적을게요. 자, A1이라는 것을 S1이라 해서 끄집어 보면 P 플러스 Q 플러스 R입니다. 자, 그런데 SAN이라고 구한 이 식이요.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 A1이요. A1이 어디 있습니까? 공식이요. 여기 있죠. 그죠? 거기다가 1을 한번 넣어보세요. 얼마입니까? 2, P 빼기 P 플러스 Q가 되어서 결과적으로 P 플러스 Q가 되었죠. 자, 그러면 이 식하고 이 식하고 같아지려면, 이것과 이것이 같아지려면 누가 없어져야 됩니까? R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죠? 즉요, R이 없었다면은 이것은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근데 R이 0이 아니었다면요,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라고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는요, 상수항이 없었잖아요. 그죠? 없었기 때문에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 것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면 되는 것이고, 여기는 상수항이 있었잖아요. 그럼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아니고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 겁니다. 그래서 첫째 항을 따로 명시를 해야 되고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자, 너무나 학생들이 까다로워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AN을 찾고자 할 때 찾을 수 있는 건 이제 알았어요. 자, 근데 뒤에 상수항이 있잖아요. 상수항이 0이 아니라면은 첫째 항을 명시해 줘야 되는 것이고, 상수항이 0이잖아요. 없잖아요. 없으면은 요것을 따로 명시할 필요 없고 AN을 그냥 이렇게 적어두기만 하면 여기서 나온 결과 AN을 그대로 적어주기만 하면 바로 정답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상수항이 0이 아니었다면 그대로 적어두면 정답이 아니고 A1을 따로 명시를 해줘야 된다고요. 요 밑에 것은 이 두 번째 항부터 적용되어지는 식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두 개를 짤 비교를 해주길 바랍니다. 공식도 더불어 알아주면 좋겠고요. 증명 과정은요, 좀 어려우면 나중에 한 번 더 생각해보고요. 지금은 공식을 외우는 데 집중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 번 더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이것이요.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려면 어떠해야 된다 그랬냐면 상수항이 0이 되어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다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SN을요. N제곱에다가 2an 플러스 a제곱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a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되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것을 상수항만 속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 왜요? 상수항이요. 마이너스 이렇게 됐네요. 자, 여기 두 개는 없어졌고요. 상수항이 누구냐면 이게 상수항이잖아요. 그 상수항이 얼마가 되라고요? 이것이 없어져라. 얍. 없어졌다. 그죠? 왜 없어졌어요? A가 마이너스 1이면 말이에요. 상수항이 없어지면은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것이라고요. A가 그러면 구해졌군요. 정답 됩니다.